자, 여론조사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갤럽이 이번 주 화수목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 명을 대상으로 대통령감으로 누가 좋다고 생각하는지 네, 요 질문에 대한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일단은 이재명 대표가 삼십 퍼센트대가 나왔고 그 뒤로 김문수, 한동훈, 뭐 홍준표, 오시, 오세훈 뭐 이렇게 이제, 어, 리스트업이 됐더라고요. 네, 일단은 이재명 대표도 많이 내려오긴 많이 내려왔네요.
예.
네, 삼십 퍼센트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여론조사예요.
네.
이게 갤럽 조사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례조사고요.
어, 예, 그러니까 갤럽이 가장 그 객관, 그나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객관적인 조사입니다.
음.
왜냐하면 다른 곳은 에이아르에스, 그러니까 전화 응답 조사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계음으로 이렇게 전화해서 안녕하십니까, 누구 누구 누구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니까, 예, 귀하께, 어, 잘하시네.
음. 귀화께서는 뭐 이런 거. 아, 잘하죠.
어, 어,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대부분 다 이렇게 끊어버려요.
귀화께서는. <laughs> 음. 네.
끊어버리고, 어, 그렇게 되니까, 어, 응답률이 대개 오 퍼센트, 어떤 때는 이 퍼센트짜리도 있더라고요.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정도 되고, 뭐 아무리 높아도 칠 퍼센트 넘는 건 잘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정도니까 예를 들면 백 명을 전화했는데 다섯 명 답했다는 거죠.
음.
뭐 그런 정도니까 이게 신뢰도가 뭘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갤럽 조사는 대개 한 십육 퍼센트, 어, 십오 퍼센트 전후니까, 어, 이렇게 되고 한 이십 퍼센트까지 가니까 대개 보면 백 명 중에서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사이의 사람들이 이제 투표, 그 응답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이것은 전화를 해서 직접 응, 응답원이 얘기를 들으니까, 예를 들어서 기계음으로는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귀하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 칠십 대야.
음. 네.
근데 <laughs> 야, 칠십 대는 다, 답을 너무 많이 하고 이십 대는 답을 안 한다. 그러니까 나 이십 대라고 하면 눌러.
어.
그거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럴 수 있어요.
그거 아무도 몰라요.
예예. 그럴 수 있어요.
남성이 여성이라고 답해도, 여성이 남성이라고 답해도, 이십 대가 칠십 대나 팔십 대라고 다 그 눌러도 아무도 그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보-, 그 가능성이 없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 결과가 이 조작, 이렇게 뭐랄까, 왜곡이 될 수가 있어요.
음음.
어, 그런데 여기서 전화 면접원이 전화를 하면 목소리를 이십 대가 칠십 대나 육십 대로 얘기할 수는 없을 거잖아요. 그리고 대개의 경우 그렇게 직접 전화를 받으면 거짓말을 하기가 참 어려워요.
<laughs> 아, 그렇죠. 상대가 있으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답을 하게 되는데, 이 답을 보면, 자, 그동안에 뭐 굉장한 얘기들이 많았어요. 뭐 양자 대결을 하면 뭐 이재명 대표와 김문수 대표가 뭐, 어, 그 거의 뭐 김문수 대표 그 저, 저 노동부 장관이 이긴다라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뭐 어떻게 보면 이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그리고 이것이 뭐 과연 그 연령별로 지역별로 제대로 신뢰도 있는 조사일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김문수 장관. 네. 음. 네네.
근데 이번에 이제 이 갤럽이 나왔으니까 갤럽 보면은 여기에 이재명 대표가 삼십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인가 그렇지 않아요?
음. 삼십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예, 가장 지지가 높아요.
네.
뭐 그건 전 그럴 수 있다라고 봐요.
음.
아직도 민주당에서, 어, 혹은 그 개딸들 마-, 많이 지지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네.
그 다음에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한동훈 대표가 오 퍼센트예요.
음. 네.
근데 아시다시피 한동훈 대표는 그동안에 한 번도 지금 한, 한 달 넘게 전혀 정치적인 활동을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일부, 일부에서는 한동훈 대표는 뭐 정치 은퇴한 거야? 뭐 이런 얘기도 <laughs> 있는 거고.
음.
그리고 자통당 계속 나옵니다만 그 자통당 계열과 그리고 친윤 계열에서 마치 뭐 이 모든 책임이 비상계엄조차도 한동훈 때문이야라는 식으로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온갖 공격을 받고 있는데도 한 달 동안 맹폭을 당했는데도 그, 아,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지지하고 있구나.
음. 음.
그렇죠?
네.
두 번째구나. 김문수 다음에. 근데 웃긴 건요. 그 이전에는 이 지지가 한때는 홍준표 시장한테 갔다가 한편에 한때는 오세훈 시장한테 갔다가 이제는 또 김문수 장관한테 갔다가 한동훈이라는 원톱이 사라지고 나니까 거기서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음. 네.
일로 가볼까?
음.
절로 가볼까? 아니면 절로 가볼까? 그러다가 조금 잊지 못하고 아, 여기 아닌가비요. 이산이 아닌가비요. 그리고 올라갔다 다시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 그 호감도와 비호감도 이런 것들을 다 따져보고 그동안에 쭉 그 여론조사를 보면 심지어는 가장 친윤적인 친윤 색깔에 있는 그런 기관에서 한 것도 그 한 대표는 거의, 거의 동일해요.
음.
대부분 그 비호감도에서는 거의 가장 낮은 단계고 뭐 호감도는 어느 정도 수준에서 꽤 높이 올라와 있고 그래서 중간 정도의 상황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사인이다.
음, 음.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뭐 이제, 어, 이재명 대표가 그 아마 그 유죄 판결을 받는다 하더라도 아, 이재명은 무조건 나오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그 들고요.
네. 음, 음.
그럼 네, 기를 쓰고 나올 겁니다.
기를 쓰고 나올 거예요. 네. 기를 쓰고 무조건 나옵니다.
예, 그리고 요새 보면 명태균이 또 막 떠들기 시작하잖아요.
네.
명태균이 떠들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지금 잠 안 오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명, 명태균 씨 측 그 변호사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시기가 되면, 때가 되면 대선 후보들에 대해서 입을 열 개 있으면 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실제로.
그러니까요.
아, 이거는 참 그 폭탄이죠, 폭탄.
그러면, 예, 그러면 아마 이 국민들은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음.
야, 우리 말이야 보수 정당에서 좀 깨끗한 사람 좀 없냐? 아, 이런 식의 브로커 같은 사람들과 연관 없는 사람 없냐?
음. 네.
좀 젊은 사람 없냐?
음.
아니, 이거 좀 세상 좀 바꿔봐야 되는데, 세상을 좀 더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사람 없어?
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음.
저부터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중도의 표를 갖고 와야 되는데 누가 있을까 하고 어쩔 수 없이 찾게 된다라는 얘기 뭐 여러분들께 말 안 해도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고요.
그 재밌는 게요.
네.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서는 한동훈 대표가 십삼 퍼센트인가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아, 뭐, 뭐 국민의힘에서 한동훈 대표가 막 완전히 등을 돌렸네, 뭐 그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네.
강성 지지자들이 뭐 저한테도 뭐 아예 한동훈 대표 너무 실망했어 이런 얘기 하지만, 그러나 조금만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무엇이 진실인지가 드러나고 나면 결국은 저는 한동훈 대표에 대한 지지는 다시 올 것이다.
네. 음. 네.
올 수밖에 없다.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삼십 퍼센트로 가장 높긴 하지만 지금 여권은 굉장히 여러 명이에요. 근데 야권은 딱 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권에 있는 많은 후보들이 결집을 해서 이제 단일화가 됐을 때는 삼십 퍼센트는 그냥 훅 넘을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얘기를 나눌 때 아까 속보가 떴었는데요. 네, 그 전광훈 목사의 어, 네, 측근이라고 밝혀진 특임 전도사가 구속이 결정이 됐다고 하네요.
네, 예.
네, 네. 근데 사실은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예상했던 네, 일이니까.
음. 측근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뭐 잘 모르니까 말 좀 잘못하면 그쪽에서 또 소송 건다고 그럴 테니까 <laughs> 이거는 뭐 측근인지는 모른다.
네. <laughs> 음. 네.
어, 정정 그렇게 얘기하지만 어쨌든 예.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아, 저를 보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예.
그 이분이 칠 층 판사실을 돌아다니면서 문을 발로 차면서 누구누구 판사 나와 하고 다녔던 분입니다.
<laughs>
예.
그게 영상에다 나왔던 그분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분이 구속이 됐다는 속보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박수까지 치시는 거예요? 네, 당근 구속해야죠. 뭐 이런 글도 주시고 계십니다. 자, 저희가 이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얘기 좀 해볼게요.
음흠.
네, 김건희 여사가 지금 어, 공수처가 수사를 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손을 떼고 검찰로 사건을 넘겼죠. 그리고 검사가 이제 검, 그 검찰에서 이 수사를 이어가게 됐는데 검찰이 계엄 선포의 사유를 어떻게 밝혀낼지에 대한 관심이 주목됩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내란죄 관련된 수, 그 관련자들 재판에 그 증거로 세, 내세운 것이 김건희 특별 특검 법안, 명태균 게이트의 언론 보도, 또 채상병 특검에 대한 언론 보도, 이 내용을 증거로 제출했대요. 그래서, 어, 이 계엄에 대한, 그러니까 계엄의 원인을, 계엄 선포의 원인에 대해서 이 김건희 여사와도 좀 연결을 지어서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야라는 네, 언론 보도가 있더라고요.
그 저는 그래서 야, 역시 검찰이 그 수사는 검찰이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 여러 번 해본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누가 봐도 대통령께서 밝히신 그런 그 계엄의 이유는 말이 안 되잖아요. 계몽, 국민을 계몽하기 위해서 그 계엄을 했다라.
네.
그, 그 변호사들이 이렇게 주장하시는데 그거를 들으면서 황당하지 않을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해가 안 되죠.
우리가, 우리가 그것을 계몽을 받아야 돼?
네.
계엄을 통해서?
음.
뭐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경고를 하기 위해서 경, 야당에게 경고를 하기 위해서 그 계엄을 했다.
음.
그리고 야당 때문에 내가 너무 쉽게 얘기하면 내가 힘들고 못, 못 살겠어서 계엄을 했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야당 때문에 계엄을 했다는데 왜 한동훈 대표는 그 체포하라고 했는지 말이 안 되고, 그다음에 그 얘네들이 뭐 그 뭐야 예산도 깎고 그다음에 계속해서 그 뭐죠 저 저 탄핵을 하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줄탄핵. 네.
줄탄핵을 하고, 아, 이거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음.
줄탄핵을 하고 해서 내가 힘들어서 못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민주주의 국가는 어디든지 그래요.
음.
이 사람들이 민주당이 정말 나쁘다라는 거 저는 계속 저도 비판해 왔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 그렇다고 해서 총을 들이댈 수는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은 말이 안 되는 일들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이 안 되는 논리는 설명이 안 된다.
음.
도대체 왜 한 거야?
그렇죠. 아, 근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왜 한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그 검찰이 보기에는 아니 그거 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안 이게 계속 예를 들면 한동훈 대표도 김건희 여사 특검법안은 제삼자 특검법이라도 해야 됩니다.
어, 어떻게 보세요? 네.
그래야지 국민적 의혹이 풀립니다.
그랬죠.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사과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음.
아마 혹시 이것 때문에 열받은 측면이 없는 거야?
아.
그래서 한동훈도 거기다 집어넣은 거 아니야? 체포조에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거기
오히려는 뭐 계몽보다는 그쪽이 더 합리적인 생각이 들죠. 네.
그렇죠. 뭐 계몽을 하기 위해서 그 계엄령을 했다는 것보다는 이게 영향이 없어? 그다음에 명태균 게이트.
음.
이게 지금 명태균 게이트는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잖아요.
아, 그렇죠.
나는, 나는 그때 그 누구야? 그 대통령 뭐야, 저 공천위원장이 윤상현인지 몰랐어. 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음. 그랬죠. 네.
비서실장이 지금 정진석 비서실장이 어, 개, 그 공천위원장인지 알았어 라고 얘기 이렇게 주장을 하셨는데 공개된 내용을 보면 아, 윤상현한테 내가 전화했는데 다시 한번 확인할게 라고 얘기를 하는 내용들이 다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명태균과 관련해서 혹시 대통령이 지난 십일월 달에 그게 이제 압수수색이 돼갖고 내용이 포렌직 됐다고 하니까 정말 그동안에 국민들에게 얘기했던 것과 전혀 다른 내용들이 있어서 이게 다 공개될 경우 대통령으로서 거의 치명적인 일들이 벌어질 것, 이런 것들이 두려웠던 게 아닌가, 이런 얘기도 있는 거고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더 계몽보단 정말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채상병 특검과도 관련해서 이거 대통령이 얘기했던 것들이 또 틀린 내용이 또 뭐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들이 있, 있는 거죠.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두 합쳐서 이게 혹시 뭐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검찰이.
네.
그래서 검찰에서는 그런 자료들을 이 내란죄 수사에 있어서 어, 그런 것들을 제시하면서 모르겠어요. 이거는 어, 결국은 대통령 본인과 아마 어, 비서실에서 좀 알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대통령 본인과 그리고 그것을 실질적으로 했던, 어, 김용현 두 분이 제, 제일 잘할 것이고, 그 다음에 아마 비서실에 뭐 얘기는 안 했겠죠.
네. 어, 어. 음. 아, 그렇죠. 예.
뭐 그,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검찰에서, 어, 수사에 나서면 조금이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근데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궁금하긴 해요. 정말 계엄을 왜?
음.
이건 진짜 너무너무 궁금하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했느냐. 이건 정말 꼭 밝혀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날짜도 그렇잖아요.
네.
십이월 삼일이라는 날짜를 도대체 누가 결정을 했는지 그, 예, 저, 전혀 말이 안 되거든요.
음. 왜 십이월 삼일이냐도. 음. 네.
이게 그래서 혹시 진짜 누가 얘기한 대로 천공이나 건진이나 이런 사람들과 관계된 무슨 주술적인 게 있는 게 아닌가, 무슨 날짜 받은 거 아닌가, 이사 가는 날짜 받고 무슨 뭐 그런 거 하잖아요.
음. 네.
우리가 결혼식장, 결혼식 날짜도 받고 무슨 날짜 받잖아요.
이게 버거 동자도 있었고. 네.
그것처럼 무슨 날짜 받은 게 아니야?
음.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천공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 이후에도 아, 십이월 달에 말이야 뭐 저 동지가 지나고 나면 운이 확 달라질 거야. 내년 삼월 달에 운이 확 달라질 거야.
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이 사람이 뭔데 여기 나와서 그런 식의 얘기들을 떠들어대나.
음.
근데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이 천공이라는 사람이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에게만 그런 게 아니고 과거에 다른 정치인들한테도 다 가서 당신이 대통령 될 거야 라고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음. 어. 아, 그래요?
예, 제가 누구, 누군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뭐 분명한 사실이니까.
오.
그래서 사람들 그 만나서, 물론 그 사람들 갈 때 뭐 그냥 해주진 않으시겠지. 아마 뭐 돈 받고 갔겠죠. 근데, 근데 그렇게 가서 뭐 그분한테 돈 받았다는 게 아니겠지만 가서 그런 식으로 정치인들에게 얘기를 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야. 음. 음.
당사자에게 들었는데, 그런 거 보면 저 사람이 무슨 아무것도 아닌 거지.
어. 그쵸.
예, 근데 무슨 뭐 무슨 정법 강의인가 뭐 이런 걸로 해서 정법 강의인가 이런 것들로 뭐 쫙 유튜브에서 돌면서 그런 걸 사람들한테 그런데요.
예, 예. <laughs> 음.
그거 듣고 오라고, 자기 만나려면. 어, 옛날에 무슨 저 우리 스님 계셨잖아요.
야.
그, 어, 그 입적하신 스님이신데, 어, 그 올라가면 이제 삼천 배하고 올라와라 뭐 이런 그 스님도 계셨는데, 뭐 그 흉내 내는지 <laughs> 자기 정법 강의를 듣고 와라 라고 정치인들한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참 진짜 가소롭기 짝이 없는데, 그 사람이 무슨 뭐 국정에 대해서 뭐 그 동해안에서 석유가 나오는 게 뭐 나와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 거라는 둥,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는 무슨 뭐 해외에 나가서 전 세계의 그 영부인들 앞에서 빛나는 뭐 퍼스트 레이디가 될 거라는 둥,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던 걸로 저는 보도에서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 십이월 삼일의 비밀, 왜 십이월 삼일이었는지 이것에 대해서도 좀 밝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음. 네. 음. 네, 아까 어떤 분이 살다 살다 별꼴을 다 봅니다. 뭐 이런 글 주셨는데 진짜 딱 그 마음인 것 같아요. 요즘에 정말 딱 그 마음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맞다.
아유.
성철 스님. 제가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성철 스님.
<laughs> 음.
예, 성철 스님이 그러셨어요.
그분이 길, 길상사 계셨었나요?
삼천 배. 예?
길상사에 계셨나? 아, 아닌가요?
아니요. 저, 그 어디야.
저기 어디 계셨죠?
그 해인사.
아, 해인사였나요?
아, 해인사였던 걸로 기억나요.
아, 그랬군요. 음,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제가 요 질문만 마지막으로 딱 드릴게요. 이제 검찰로 뭐 수사권이 넘어갔는데 검찰은 과연 윤석열 대통령의 입을 열까요? 열 수 있을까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수사를 잘, 네,
쉽지 않겠죠. 뭐 제가 보기에는 그냥, 그냥 묵비권 행사하시지 않을까 생각 들어져요.
계속해서.
근데 처음에 갔을 때 그 보면은 대통령은 과도한 자신감이 있잖아요.
음.
내가 국민들한테 설명하면 국민들이 다 내, 내 얘기에 어, 어, 설득될 것이다.
네.
근데 이번에 뭐 몇 번의 담화를 하고 나서 길거리를 사람들이 쏟아져 나온 걸 보면서 더 자신감이 뿜뿜해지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자신감 때문에 헌재에 와서도 내가 여러분들 쫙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두 번에 걸친 헌, 헌재 재판에서는 어 이게 뭐지?
음.
뭐 이런 의구심만 자아냈는데 검찰에 가서도 아마 검찰에 얘기를 하실 거예요.
음.
검찰에 가서 얘기를 했다가 검, 검사들이 좀 이게 어 말랑말랑하지가 않네. 얘들이 내 부하였던 애들인데 수사를 하더니 나한테 이렇게 세게 나와? 라면 아마 그때부터는 어, 묵비권을 행사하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좋습니다. 그래요. 근데 이미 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미 그 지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뭐 증언이 많이 확보가 됐고 수사의 진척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윤석열 대통령까지 꼭 수사를 하지 않더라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는 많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네, 한 시간 가까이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신 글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좀 글을 보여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소엔지님께서 명절 전 최고의 선택 뉴스엔진 정정당당 김종혁. 아유, 고맙습니다. 네, 어, 시안님께서 지금 김종혁님 늘 응원합니다. 어대한 이렇게 글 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주한님께서 김종혁 위원님 화이팅입니다. 진종오 의원 시작 투 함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마음 너무 보기 좋습니다. 에이치케이님께서 조용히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지 사진부터 툭 올려서 면피하려는 모습이 아주 가벼운 사람 또 한 번 인증이네요. 아직 마음이 안 풀렸어요. 에이치케이님은 아직도 마음이 안 풀렸다. 근데 우리 더 하는 정치 하는데 사실 좋잖아요. 그죠? 그런 생각도 좀 해주시고 너그러운 마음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다.
네, 타자님께서는 오늘 국힘 지도부 서울역 영상 그야말로 가관이네요. 아, 저 이거 아직 못 봤는데 한번 봐야겠어요.
한번 봐야겠네요.
네네. 아마 현타가 제대로 왔을 겁니다. 용산역으로 갔으면 아마 계란 날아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그거잖아요. 서울역은 영남으로 들어가고, 그죠?
예.
경부로 들어가고, 용산은 저쪽 저, 네, 호남으로 가니까 아마 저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갤럽, 엠비에스, 중도 탄핵 찬반 한번 보세요.
예. 호남으로 가는 거죠. 호남선이니까.
그라, 그야말로 참, 처참합니다.
왜냐하면 중도층에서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탄핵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로 보도가 됐잖아요.
<laughs> 그니까요. 네, 칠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주변에 echo chamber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어느 방에 들어가서 소리 지르면 그 메아리가 들리니까 아, 여기 다 똑같은 사람들만 있나 봐.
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 echo chamber 효과 때문에 자기 주변에 비슷한 사람들만 있으면은 그게 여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우리 뉴스엔진 많이 보셔야 돼요. 진짜.
음.
뉴스엔진 많이 보셔야 됩니다. 우리 혜승 앵커랑 김종혁 최고위원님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김종혁, 한동훈 영원하라! 이렇게 해도 네.
타, 타자님이죠. 타잔.
하트 세 개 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시아님, 어대한 지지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의견 주셨습니다.
시아님 두 번째로 쏘셨네.
네, 고맙습니다. 제가 다 읽어드렸나요? 예, 고맙습니다. 그, 저희가 명절, 그, 명절 선물 준비했거든요. 명절 선물로 다음 주 월요일, 네, 방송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저희가 방송을 할 거고요. 그날 이제 어떤 분 오시냐면 송영훈 변호사님, 박상수 변호사님, 설주완 변호사님, 그리고 윤희석 전 대변인까지 총 네 분. 다음 주 월요일 저희가 명절 특집으로 두 시간 네 분의 패널과 함께할 예정이고요. 우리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은 제가 모시고 싶었는데 어, 또 진짜 바쁘시더라고요.
아, 그날, 그날 한판 승부에서 그, 한판 승부 아니지.
네.
참.
<laughs> 네.
아침에 그 김현정 뉴스쇼인가?
네. 아침부터 바쁘시죠?
거기서, 거기서 특집 하신다고 그래서 그 제가 뭐 아니었으면 그냥 했을 텐데 미, 미리 그쪽에서 약속을 하는 바람에.
네. 그러니까 제가 선점을 못했다.
예, 예. <laughs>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월요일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월요일은 딱 그 두 시간 특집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침에 저희 방송 없으니까 아침에 그리운 마음, 보고 싶은 마음 꽉 움켜쥐고 한 시에 많이 달려와 주세요. 네, 한 시에 저희가 특집 방송 할 거니까 네, 딱 그 방송만.
그것만 하는 거죠. 근데 그, 그, 그 설 연휴 동안은.
네, 네, 네.
아, 그렇죠. 어.
그리고 저희가 화, 수, 목 요 삼 일 동안은 저희가 어 최근에 있었던 뉴스 하이라이트를 잘 뽑아서 여러분들 네, 계속해서 라이브는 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쉬면서 그 라이브 채팅 들어와서 여러분들하고 수다도 좀 떨고 네, 설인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
자, 어쨌든 우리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월요일 방송 꼭 잘 부탁드리고요. 끝으로 명절 인사 해주시면 방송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제 설날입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이죠. 그래서 이 설날 여러분들 뭐 그 너무나 무거운 주제들이 많아요. 그 국가가 당면한 그 너무 과제들이 하우, 심각해서 얼마나 답답하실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명절은 명절이니까 그래도 그래도 이 시기 겪고 나면 아마 야 우리가 옛날에 그랬어 라고 얘기하면서 어, 어, 그 그렇게 과거를 회상하면서 기뻐할 날 곧 올 겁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이제 이월이 시작되면요, 제가 보기에는 정치판이 굉장히 요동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여러분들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뭐 한동훈 대표도 이월 정도로부터는 이제 활동을 개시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되니까 우리 모두 똘똘 뭉쳐서 이 새로운 대한민국, 그렇죠?
어, 그래요? 오.
건강한 대한민국 건설하는데 함께 힘을 합쳐 나가 주실리라고 믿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와, 월, 그, 제가 월요일 날 계속해서 여러분 기대합니다라는 글도 주셨고, 지금 이월쯤이면 나오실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가장 큰 명절 선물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그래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네, 한 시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댓글 많이 써주시고 또 알림 설정해서 한 시에 늦지 않도록 와주시고요. 또 구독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